네, 네, 이제 저도 공연이 두 번밖에 안 나와서. 아니요, 살짝 헛디뎠어요. 하나도 안 아팠는데 웃겨가지고 하나도 안 아팠어요. 아, 예, 어우, 좀 피곤하네요. 궁금하신 거라도. <laughs> 아, 네. 네. 아니, 뭘 쳐야 될지 모르겠어갖고. 예? 아니에요. 얕아요, 제 춤. No, no. Why not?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그런데 말입니다. 아, 유튜버 분 중에 임상중님을 따라하는 표정을 볼게요. 그런데 말입니다. 비슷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빨리 이거 머리를 다듬어야 되는데. 저요? 별이 하나도 없네요. 성함이. <laughs> 감사합니다. 형이랑 Street Life, 그러니까 Run to You 일본 공연이니까 십이 년 말부터. 네. 그때부터 지금 같진 않았는데 한 십삼 년도부터 그 다음에 힘들 때 되게 많이 도와주고 했었어요. 그러려고 노력하죠. 그러려고 노력하죠. 네. 근데 이게 그러려고 노력해요. 가끔 저도 막 좀 나올 때가 있는. 맞아요. 근데 한 번뿐인 인생인데 뭐. 보이세요? <laughs> 그래서 오라니. 네? 아, 네. 수영 안 하고 그냥 수영하고 바다에서 바다 놀이기구 있잖아요. 빠지 같은 데서 할 만한 거. 플라이피쉬랑 네 명에서 두 명은 서서 타고 두, 두 명은 앉아서 타는 게 있어요. 보트가. 타고 그냥 저기까지 나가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쫙 있어요. 다 잡아뜨려요. 어, 상어 나와요, 상어 하면 하지 마세요! 어, 상어다! 상어, 상어, 상어! 바다 한가운데 떨어뜨리고. 상어다, 상어다! 아, 하지 마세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가세요. 키가 좀 크지 않았나요? 자세 교정 중이에요. 혼자요. 혼자 집에. 아, 저도 거북목이더라고요, 좀. 큰 사람들이 좀 약간 이게 있어요. 특히 항상 무대 위에서 파트너십 할 때도 좀 눈높이를 맞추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러고 보는데 뭐야? 제가 여기 있을게요. 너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 이십 초 정도만. 그러니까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정말 요 정도? 경추? 여기가 많이 구부러져 있거든요. 이거 하세요. 여기를 이렇게 딱 여기 갈비뼈 사이 이렇게 눌러보면 엄청 아플 거예요, 여기가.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구부러져 있거든요.
눈썹도 근데 저 태어나서 그건 처음 보는 거예요. Eye hole, eye 구멍, 눈두덩이. 아, 거기를 eye hole이라, hole이라 파인 곳. 아, 네. 제가 약간 서구적인 것도 동양이 섞여 있는데 그 조화롭지 못. 선글라스 바닷가에서도 막 휘휘 할 것 같은데 벗으면은 아, 이거 제가 개그 포인트인데 사람들 여름에 이제 선글라스 딱 이렇게 다니면 오 이래요. 싹 벗으면 야 아닌데요? 아닌데요? 안 놀리. 예? 그만하세요. 그러게요. 이게 중간에 중반부에는 좀 너무 힘들어서 몰아친 것도 있어요. 아, 힘들다 했는데 막판 가니까 한 해 한 해가 너무 소... 네. 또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는 게 업무니까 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아쉬운데 그래도 후회 없이 열심히 재밌게 해가지고 문제 없습니다. 트레이스요? 콘서트? 아, 개인 콘서트요? 아, 콘서트요? 네, 저희도 너무 재밌겠는데 일단 이블데드 마치고 캐롤 하면서 스케줄이 여유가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또 이런 거는 제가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아, 아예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서경수 콘서트 아닌데요? 약간 부끄럽다 해야 되나? 아니요. 뭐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근데 감사하죠. 원래 십 년만 딱 해보자 했었는데 계속 하니까 감사하다는 생각이 원래.
뭔가 분위기가 갑자기 다운된 것 같아요. 뮤지컬 페스티벌? 여름 지났는데? 가을에도 페스티벌에서 페스티벌 이런 거 잘 보. 랑뮤페. 또 유알에프? 아, 유알에프는 가수. 아, 게임인데 죄송합니다. 유엠에프. 울트라 뮤직 페스티벌. 울트라 뮤직 페스티벌. 아니요. 페스티벌 가본 적 뮤지컬밖에 없어요. 한 거 두 번 그거 말고. 애기 때 돌고래 페스티벌 한번 가. 날이 시원하니까 또 이렇게. 네. 다들 내일 또 쉬시죠? 아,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뭐 안 켰죠? 빵 뭐 먹었는데 아몬드가 낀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